MBC 기상캐스터 오요안나 씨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극단적 선택을 한 가운데 고인의 유족과 지인들로부터 고인이 사측에 수차례 괴롭힘을 호소했지만 MBC가 해당 사실을 은폐했다는 주장이 나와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더구나 고인을 괴롭히고 죽음에 이르게 한 선배 기상캐스터 2명이 누구인지가 밝혀져 현재 네티즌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고 있는데, 놀라운 사실은 MBC 기상캐스터가 총 5명인데 이 가운데 괴롭힘의 장본인으로 알려진 선배 2명은 오 씨의 장례식장을 찾지 않았다고 합니다. 매일신문에 따르면 현재 주가해자로 지목된 기상캐스터 A씨는 여러 차례 전화와 문자 연락에도 답하지 않았다고 하며, 또 다른 가해자로 지목된 기상캐스터 B씨는 우리 모두 힘든데 이렇게 전화를 하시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조금 그렇다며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MBC에 연락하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극단적 선택을 한 기상캐스터 오요안나 씨는 고작 96년생으로 선배 2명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해 20대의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고, 이에 대해 MBC 기자 출신의 유튜버 김세의가 자신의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해당 인물이인을 공개하는 바람에 현재 인터넷상에는 조금만 검색하면 이들이 누구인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세연 김세의는 MBC 기자 출신답게 MBC의 선배들로부터 이 사건과 관련한 내용들에 대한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말했는데, 작년 9월에 극단 선택을 한 오요안나 캐스터는 이후 고인이 사용하던 핸드폰의 비밀번호가 풀렸고 핸드폰에 유서가 녹취되어 있어 유가족이 이를 발견하고 기자들에게 전파를 한 것이라고 합니다. 매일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유서에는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호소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지만 MBC는 오 씨의 죽음과 관련해 별다른 조사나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그 이유는 직장 내 괴롭힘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이유에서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일신문은 오 씨의 휴대전화에서 사망 전 직장 동료 여러 명에게 자신의 피해 사실을 알렸던 기록이 나왔다고 보도했는데, 고인은 9월 15일 오전 1시 5분에 자신의 휴대전화 메모장에 원고지 17장 분량 총 2750자의 유서를 작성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유서엔 특정 기상캐스터 2명에게 받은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호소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2021년 5월에 MBC 기상캐스터가 된 고인은 이듬해 3월부터 괴롭힘의 대상이 됐다고 합니다. 유서에 따르면 먼저 입사한 한 동료 기상캐스터는 자신이 오보를 낸 것을 오씨에게 뒤집어 씌우는가 하면, 또 다른 동료는 고인이 틀린 기상정보를 정정 요청하면 후배 가감히 선배에게 지적한다는 취지의 비난을 했다고 하며, 오씨 계정의 카카오톡 대화에선 한 기상캐스터가 같은 프리랜서인데도 오씨를 가르쳐야 한다는 이유로 퇴근 시간이 지난 뒤 회사로 호출하거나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이상 퇴근을 막은 정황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씨가 기상캐스터가 된 지 1년 남짓 됐을 무렵 유재석이 진행하는 예능 프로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해당 예능 제작진으로부터 섭외 요청을 받자 기상캐스터 선배는 오씨에게 너 뭐하는 거야?
네가 유퀴즈 나가서 무슨 말 할 수 있어 라고 하기도 했고, 이외에도 실력 등을 이유로 동료 기상캐스터들이 오랜 시간 오씨를 비난해온 메시지와 음성이 다량 발견됐다고 합니다. 오씨가 남긴 녹음 파일과 카카오톡 대화에 따르면 오씨는 사망 전 MBC 관계자 4명에게 자신의 피해 사실을 알렸지만 오씨가 사망한 뒤 별다른 문제 제기가 없어 MBC는 직장 내 괴롭힘 조사를 따로 하지 않았다는데 MBC 관계자는 조사할 이유가 있어야 조사를 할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기상캐스터들은 신분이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이들 간에는 선후배 개념이 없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타사 현직 기상캐스터 A씨는 같은 프리랜서인데 입사 기준으로 선후배라는 서열 구조를 방치해온 방송사들의 인사운영 체계가 이번 일의 원인으로 보인다면서 일부 방송사는 기상캐스터 전담 관리자를 배치해 이런 서열을 없애고 프리랜서끼리 업무 지시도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해놨다. 프리랜서끼리 선후배 따지는 후진적 문화는 반드시 없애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MBC 기상캐스터가 총 5명인데 이 가운데 괴롭힘의 장본인으로 알려진 선배 2명은 오씨의 장례식장을 찾지 않았다고 하며 이에 대해 가세연 채널은 이들이 장례식장에 갔다가는 유가족들에게 얻어터질 게 확실하니까라고 말했는데 선배들은 이런 유퀴즈 같은 예능 프로에 나가보지 못했는데 1년차가 이런 예능에 나가자 두 선배들의 갈굼이 더 심해졌다. 유퀴즈에 나가서 왕따를 당해서 목숨을 잃었으니 이 프로에 나간 게 비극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했고 오씨가 사망 전 MBC 관계자 4명에게 자신의 피해 사실을 알렸지만 어느 누구도 막지 않은 사실을 맹비난했습니다. 오보를 낸 뒤 고인의 책임으로 돌리는가 하면 퇴근한 고인을 다시 회사로 불러낸 선배들을 비난하며 헤럴드팝은 고인의 지인들이 SNS를 통해 고인의 억울함을 대신 전했다고 보도했는데 지인 A씨는 특정 가해자가 증거를 은폐할 가능성이 있어 사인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사실대로 말씀드리지 못했다라면서 오랜 기간 고인에게 특정 선배가 군기를 잡고 비난하고 자신을 따돌렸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저뿐만 아니라 친했던 모든 사람이 다 들었을 거다라고 주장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그러면서 가해자와 MBC가 해당 상황을 외면하고 있다고 말한 사실을 보도했는데 또 다른 지인 B씨 역시 같이 운동하고 치맥하면서 털어놓았던 네 직장 동료들의 횡포. 그게 벌써 몇 년 전인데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을지 짐작이 가지 않는다. 누구보다 자기 일을 사랑했던 마치 장군님 같았던 안나. 그런 안나의 긍지를 꺾은 가해자들이 꼭 처벌받기를 바란다고 폭로했다고 하며 지인 C씨 역시 고인에게 직장 내 괴롭힘 피해에 대해 들은 적이 있다며 누군가를 죽음에 이르게 할 정도로 괴롭히고 어떻게 웃으며 스크린 앞에 설 수 있었나 라고 말했고 이들 외에도 고인의 지인들이 SNS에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이 담긴 기사 링크를 공유하면서 이번 사건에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가세연은 MBC 과학기상팀을 싹 다 처벌해야 한다면서 기상캐스터 출신이었던 현인아 부장을 언급했는데 원래는 프리랜서로 정직원이 될 수 없는 기상캐스터가 전 정부 때 기자로 전직이 되고 부장까지 달았다며 아나운서도 못된 사람들이 하는 게 기상캐스터인데 어떻게 기상캐스터가 아나운서도 건너뛰고 기자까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기상캐스터가 무슨 기후 일타 강사냐. 정권의 입만 맞춰주면 이렇게도 될 수 있느냐고 맹비난했습니다. 결국 고인의 죽음을 두고 다양한 의혹들이 제기되자 누리꾼들은 분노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지인들이 모두 가해자와 MBC의 행위를 비난하고 있는 만큼 진실규명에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고인의 유서엔 내가 사랑하는 일을 마음껏 사랑만 할 수 없는 게 싫다. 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날 살리려고 불편해지는 것도 싫다. 장례식은 야외에서 파티처럼 해달라. 모두 드레스나 예쁜 옷 입고 와서 핑거푸드 먹으면서 웃으면서 보내달라. 묻지 말고 바다에 뿌려달라는 취지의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한 방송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고 내부 관리자들이 다 알고 있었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 끝내 비극적인 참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본 사안과 관련한 책임자가 확실히 처벌을 받고 부디 억울한 죽음의 진상이 규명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